오늘 예식 순서가 많아서 예배 시간이 다 끝났습니다. 돌아가셔야 할 시간입니다. 해서 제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해 놓으신 말씀의 은혜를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짧게라도 간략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말씀의 내용에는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고넬료가 어떠한 사람이었는가에 대하여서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다음 주일 추수감사주일이면서 가족사랑 축제의 날에 우리가 누구를 초청하여 주 앞으로 데리고 나오는가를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이 도전이 되어지고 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 장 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시는 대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로마에서는 군대를 파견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렸겠죠. 그때에 파견된 군대 가운데 이달리아 부대의 백 명의 군사들을 거느리는 장교로서 가이사랴라고 하는 도시에 주둔하고 있던 이 고넬료, 로마 군인의 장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로 보자고 하면 이방인이었던 이 고넬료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돌봐주는 것입니다. 보통은 압제하거나 학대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제하고 뿐만 아니라 시간이 되어지면 규칙적으로 기도를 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드디어 그에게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넘어가 이제는 복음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게 하시기 위하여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큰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고 있던 사도 베드로를 초청하라고 환상 가운데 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고넬료가 어떠한 태도를 가졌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다음 주에 우리가 영적 추수를 하게 되어질 가족사랑 축제에 과연 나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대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도전을 받기를 원합니다. 한 다섯 가지 고넬료의 태도를 보겠는데, 그 첫 번째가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가서 시몬 베드로를 초청해 오라 하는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 장 먼저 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을 보시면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해서 이제 욥바로, 시몬 베드로가 있는 욥바로 보냈다라고 나오는데, 언제 보냈는지가 정확치가 않습니다. 천사가 떠나고 곧바로 보낸 건지 하루 있다가 보낸 건지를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삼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십 장 삼십삼 절 거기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 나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습니다 라고 초청에 응한 베드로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모습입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곧이라고 하는 말은 지체 없이 즉각적으로 듣자마자 이러한 뜻이겠죠. 네, 그렇게 순종하였다 하는 것인데, 이제 이와 같은 고넬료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음 주에 가족사랑 축제로서 영혼의 추수를 합시다 라고 우리가 결심을 하고 하나님의 명령인 줄로 알고 복음을 증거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초청하는 이 일에 있어서 바로 이와 같은 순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초청장을 다 받았죠. 이미 전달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더 필요하면 필요한 대로 로비에 가서 더 가져가셔서 더 한 사람을 더 찾아서 하시고, 아직 받았으나 누구에게 주어야 할지 몰라서 어딘가에 놔두고 계신 분은 오늘 이 고넬료의 모습을 보면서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대상자를 찾고 그분에게 꼭 전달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고넬료의 태도를 보게 되면, 그렇게 베드로를 초청하게 되어질 때에 그냥 덜렁덜렁 초청한 것이 아니라 꼼꼼하게 주변을 살펴 책임의식을 가지고 초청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십 장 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렀습니다. 이 책임의식이 뚜렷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일의 성사를 위해서 두 가지를 하였는데, 첫 번째는 경건한 사람들을 사절단으로 파송을 한 겁니다. 집안 하인 둘과 군인 하나를 보내는데 그들이 전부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사도 베드로를 초청함에 있어서 혹시라도 실수하지 않기 위하여 군인조차도 보호하고 있는, 보호하기 위하여 보낸 군인조차도 경건한 사람을 뽑아서 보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두 번째로 그 보낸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수행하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라고 하는 일의 중요성을 고지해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이 일을 다 이루고, 종들에게 굳이 이것이 왜 이렇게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자초지종을 설명할 필요는 없죠. 그저 주인이 말하면 종은 시킨 대로 하면 될 것뿐인데, 고넬료가 이렇게 자초지종을 다 말을 하고 그 하인들에게 일일이 고한 것은 그만큼 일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각인시켜 주는 행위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행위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적어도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나오기 위하여 초청을 할 때 그냥 초청장 한 장 덜렁 주는 것이 아니고, 그 한 장을 주기 위하여 그 사람의 상황을 잘 살피고 만반의 준비를 갖추어서 꼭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상황을 마련해 놓고 초청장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 전달할 때에 당신은 반드시 나의 초청에 응해 주셔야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진지함이 느껴질 수 있을 만큼의 그러한 준비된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그렇게 초청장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고넬료의 모습을 보게 되면 좋은 것을 혼자 가지고 있지 아니하고 나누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넬료가 하인과 군인을 보내서 베드로를 초청하였습니다. 그 사이에 고넬료는 또다시 이십사 절 보니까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이미 고넬료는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놓고 있었던 겁니다. 왜 모아놓았을까요?
고넬료가 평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으로서 그 복음에 대한 진수를 맛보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소문을 들어 알았을 터인데, 바로 그, 시, 그 시몬 베드로를, 사도 베드로를 초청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고넬료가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얼마나 큰 기쁨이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그 기쁨을 자기 혼자 간직하지 아니하고, 자기 혼자 듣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나누기 위하여 친척들을, 아는 사람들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 놓고 있었던 거예요. 바로 베드로의 입을 통해 나오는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인 것을, 영원한 진리의 말씀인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혼자 듣고자 하지 아니하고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자 했던 이 마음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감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설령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때때로 그 신앙의 여정 가운데 잠시 주춤할 때가 있고 감격이 식을 때가 있을지언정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에 대하여 모르지는 않습니다. 그 감격들이 언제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놀라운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들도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 놀라운 생명의 말씀을 들어보지 못한 자들에게도 나누어 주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고넬료와 같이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렇게 고넬료가 사람들을 불러 모았을 때 만약 베드로가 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은 다 불러 모았어요. 이제 생명의 말씀이 곧 우리에게 들려질 거야 했는데 베드로가 안 오면 어떡합니까? 그런데 이 고넬료는 베드로가 올 것을 확신하고 불러 모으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여 결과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초청을 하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때 혹시 안 오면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굳이 거기까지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일 다 하시면 그 다음 결과는 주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든지, 그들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시든지 아니든지 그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할 일은 오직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그 영혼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것도 그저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지금이 아니면 다음이라도 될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할 일, 사람을 초청하는 거기에 집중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 고넬료는 자기의 자존심을 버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마치 우리나라가 일제 치하에 있을 때 일본 순사가 우리 백성에게 머리를 조아린 것과 똑같은 거예요. 상상이 되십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불러오라 하신 중요한 인물이라 여겼다 할지라도 그가 할 수 있는 정중한 예의를 갖추면 그것만으로도 훌륭한 거예요. 그런데 굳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왜 고넬료가 그렇게 했을까요? 분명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들어오고 있지만 고넬료는 사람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그 베드로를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로 보고 하나님께서 내 앞에 계시다라고 여기고 그 앞에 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는 거죠. 지배국가의 장교가 비지배국의 한 일개 백성 앞에 무릎을 꿇어 절을 한다는 것은 자기의 자존심을 다 버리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고넬료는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 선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태도를 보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누군가를 초청할 때 말이죠, 순순히 그래 내가 갈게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서로 기분 좋게 그렇게 참여할 수가 있을 터인데 가끔씩은 그러지 않을 때가 있는 거예요. 핀잔을 줄 때가 있는 거예요. 또는 조금씩 조롱을 할 때가 있는 거예요. 아니 너나 가. 나는 안 필요해. 거절을 당할 때가 있는 거예요. 자존심이 무너지죠. 내가 나 좋으라고 그러냐? 너 좋으라고 하는 건데? 이런 생각을 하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너 생명 얻고자 하고 너 구원 얻자고 내가 이렇게 초청하는 건데 나를 무시해? 나를 거절해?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한 생명이 하나님의 자녀일 수 있는 것에 대한 가능성, 하나님께서 지금 부르시는 자일 수 있는 가능성을 두고 있다면, 비록 사람에게 말을 하고 있지만 나는 어쩌면 하나님의 심정을 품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그 한 영혼에 대하여서 간절하게 초청을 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내 자존심이 설령 조금 상한다 할지라도, 내가 조금 기분이 나쁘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그럴지라도 내가 너를 초청하고 싶다. 그럴지라도 너는 이 말씀을 들을 가치가 있다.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야 라고 하는 것들을 전달하면서 자기의 자존심을 무너뜨려서라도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이 위대한 일에 여러분들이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가지, 다섯 번째, 이 고넬료는 기대감으로 충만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베드로여, 이제 말만 하십시오. 우리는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을 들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 놀라운 은혜가 지금 임하게 될 것을 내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감으로 충만한 상태로 준비하고 있는 고넬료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자 하는 준비, 구원의 신비의 소식이 들려질 것에 대한 기대감, 이것으로 충만했던 이 고넬료처럼 우리가 주 앞에 나올 때 날마다 듣는 복음이고 날마다 듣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기대하시고 나오는 것과 그냥 나오시는 것은 다릅니다. 이제 다음 주일에 여러분들이 대상자들과 함께 손을 잡고 나오시게 될 때에 그 대상자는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 먼저가 마음에 큰 기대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어떠한 말씀을 주실까? 과연 구원의 신비를 어떻게 풀어주실까? 과연 내가 초청한 이 사람이 어떻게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에 동참하게 될까? 이 기대감을 가지시고 여러분이 나와보십시오. 이미 여러분의 표정 속에서 대상자들의 마음이, 야, 저 친구 왜 저렇게 뭔가를 기대하는 듯한 저런 얼굴을 하고 있지? 뭔가가 큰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지? 궁금해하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도 그런 기대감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와 같은 기대감 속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 문을 여시고 예비해 놓으신 은혜의 말씀을 부어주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지겠어요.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와 같이 쏟아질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충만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들을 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은 말할 수 없는 큰 감격으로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고의 문을 여시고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십시오. 내가 초청한 그 사람이 내 모습을 보고 우리 성도들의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그 기대감으로 충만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흠뻑 젖을 것을 기대하십시오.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로 하여금 영혼의 추수에 대한 아름다운 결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이제 한 주가 남았습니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하실 일을 바라보시고 놀라운 열매들을 마음껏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한 주가 남았습니다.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물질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일 년 동안을 돌아보면서 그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지만 그와 함께 우리의 영혼의 추수에 대한 결산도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예수를 믿다가 실망한 사람들, 떠난 사람들, 한 사람도 놓치지 아니하고 다 찾아 초청하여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강물에 적셔지기를 원합니다. 그날을 기대하면서 한 주간을 기도하며 나아가겠사오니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